여러분, 대장암은 남녀 모두에게 흔한 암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 남성과 여성에서 암이 생기는 위치와 진행 방식이 크게 다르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이 성별 차이를 바탕으로 왜 검진과 맞춤 치료가 중요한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남성은 주로 왼쪽 대장과 직장에서 암이 많이 생깁니다. 반면 여성은 오른쪽 대장, 즉 상행결장이나 횡행결장에서 절반 이상이 발생합니다. 또 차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남성은 관 모양 혹은 작은 혹처럼 보이는 선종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아 비교적 조기 발견이 쉽습니다. 하지만 여성은 납작하고 잘 보이지 않는 톱니 모양 선종에서 시작돼 조기 진단이 어렵습니다. 즉, 여성분들은 증상이 없어도 정기 검진이 특히 더 중요합니다. 최근 연구에서 그 이유의 단서를 찾았습니다. 여성의 오른쪽 대장암에서는 암세포가 숨는 기술을 더 잘 쓴다는 사실이 확인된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두 가지 단어입니다. 첫째, 엔알에프이 유전자. 이건 세포가 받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패 같은 역할을 합니다. 둘째, 피디엘원 단백질. 이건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하지 못하게 가짜 신호를 보내는 위장술 같은 겁니다. 즉, 여성의 오른쪽 대장암은 방패도 있고 위장술도 있어서 암이 더 잘 자라고 면역 체계도 속일 수 있다는 거죠. 이 차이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대장암은 단순히 모두 똑같이 생기는 암이 아니라 성별과 위치에 따라 다른 특징을 보입니다. 그래서 요즘 의학은 정밀 치료로 바뀌고 있습니다. 즉, 똑같은 항암제를 쓰는 게 아니라 암의 유전자 특징을 고려해 맞춤형 면역 치료를 하는 거죠.
자, 여기서 시니어분들께 드릴 말씀. 첫 번째, 남성분들은 평균적으로 여성보다 오에서 칠 년 빨리 대장암이 생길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여성분들은 오른쪽 대장암이 많아서 내시경 검사 때 꼼꼼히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증상이 없더라도 정기적으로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는 것이 가장 확실한 예방법입니다. 오늘 이야기 생각보다 충격적이지 않으셨나요? 대장암, 남성과 여성은 이렇게 다릅니다. 정기검진으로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요. 이 채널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건강을 지키는 최신 연구와 꿀팁을 쉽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은 지금 챙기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